한 칸, 두 칸, 세 칸짜리 거실 등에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이 아닐까 하는데요. 안전기가 하나, 둘, 세 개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흰색 3개, 검은색 3선 이렇게 해서 총 6가닥과 접지선도 3개가 이렇게 한 곳에 꽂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뭐 이런 경우에도 미리 철거하기 전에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. 흰색 선이 세 가닥이 이렇게 뭉쳐서 하나로 꽂혀 있는 데가 있어요. 이쪽이 공통선이 연결되는 부분이구나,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녹색은 어찌됐든 접지선끼리만 이렇게 연결이 되면 되고, 안전기에서 나오는 선이 하나짜리가 있고 두 개짜리가 있습니다. 이럴 경우는 철거를 하기 전에 이제 메모지를 놓고 검은 선 하나 있는 거 파란색, 검은 선 두 개가 있는 거 검정색. 세 칸짜리라고 했잖아요. 검은 선 하나는 이제 세 칸 중에 하나만 들어오고, 검은 선 두 개는 세 칸 중에 두 개가 들어오는 방식이라고.